Do you hear the people sing? It is the music of a people. 아, 엄마!
너 대체 뭐가 될라 그래?
엄마, 나 지금 공부하는 거라고요. 그것도 열심히.
우리 학과는 다양한 실습을 통해서 실제 현장에서 통용되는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연기자가 갖춰야 할 연기적인 능력 함양은 물론이고 졸업 후 연기자뿐만 아니라 방송계열 여러 직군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커리큘럼 속에서 교육 중입니다.
연기 예술 전공은 연극, 영화, 뮤지컬, 방송 분야에서 배우로서 활동하고자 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전공 실기와 그리고 현장과 같은 제작 실습을 통해서 학생들의 연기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태프 분야를 체험할 수 있는 비교과 교과목을 활성화시켜서 현장에서 활동하고 있는 감독, 연출, 그리고 시나리오 작가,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스태프 선생님들을 모시고 학생들과 함께 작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교수님들과 학생들이 함께 공연을 준비해서 우리나라 공연의 메카인 서울의 대학로에서 매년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졸업 후에는 대중예술 매체의 다양한 분야의 배우뿐만 아니라 스태프, 그리고 다양한 지자체의 문화예술 분야 기관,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산업 분야뿐만 아니라 1인 미디어 창작자로서도 활동할 수 있도록 학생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